요즘 우리 주변에 보면 어, 트라우마라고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죠. 그런데도 트라우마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는 분들은 많이 없습니다. 트라우마는 어떻게 생기는가? 트라우마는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살아오면서 겪지 않아야 할 끔찍한 경험, 사건이나 사고, 어, 예를 들자면 자연재해나 전쟁이나 또 성장 과정에서의 왕따나 심한 가정폭력, 학대, 성폭행, 이러한 경험들은 우리가 경험하지 않아야 할 것들이죠. 그러한 경험들이 끔찍하고 충격적으로 들어와서 그것이 강하게 뇌에 기억되는 것. 그것이 이제 첫 번째 관점에서의 트라우마에 대한 이해입니다. 자, 두 번째는 정상적으로 경험해야 할 것들을 내가 받지 못했을 때, 예를 들자면 성장 과정에서의 부모와 애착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라든지 또 주변으로부터의 어떤 관심과 사랑, 지지, 응원, 수용, 공감, 소통 이런 것들이 주어지지 않았을 때도 우리는 정신적으로 충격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생기는 트라우마를 우리가 발달 트라우마라고 하죠. 자, 우리가 트라우마가 생기는 이유가 그것이 충격적인 사건이나 사고였던 또는 내가 정상적으로 받아야 할 것을 받지 못해서 생기는 것이었던 간에 이건 우리 정신적으로 외상을 입힌다는 겁니다. 우리가 신체에 팔이 부러지거나 상처를 입게 되면 이걸 우리가 외상이라고 하죠. 마음도 마찬가지로 편하지는 않지만 그러한 겪지 않아야 될 것이든 또 정상적으로 받아야 할 것을 받지 못해서였던 간에 정신적 외상을 입게 되면 그 외상으로 인해서 후유증이 생긴다는 겁니다. 정신적 외상에 의해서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그 스트레스로 인해서 우리의 삶에 걸림돌과 장애를 받게 되는 것, 그것을 우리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라고 이름을 붙이죠. 트라우마 경험으로 인하여 생기는 후유증이 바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트라우마는 누구에 의해서 주로 일어날까요? 우리가 겪지 않아야 될 것을 경험했던, 겪어야 할 것을 정상적으로 경험하지 못했던, 이건 주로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발생한다는 겁니다. 물론, 물론 전쟁이나 자연재해와 같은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받는 트라우마도 있지만 대부분의 트라우마는 바로 이 관계 속에서, 그것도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 트라우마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트라우마가 생기면 트라우마 경험을 통해서 우리 뇌에 트라우마 기억을 갖게 되면 트라우마를 경험하기 이전과 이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트라우마를 경험하기 이전에 내가 바라보던 세상과 트라우마를 경험한 이후에 바라보는 세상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트라우마 경험은 트라우마 경험 이후의 모든 삶을 트라우마 그 기억으로 채색시켜서 바라보기 때문에 이제 정상적인 그러한 세상을 만날 수가 없는 상태가 된다고 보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트라우마 기억이 우리의 장기 기억이 남아있고 그와 관련된 강한 정서적 경험이 내 안에서 부조화와 불일치를 만들게 될 때 나는 내 자신과의 신뢰가 깨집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서의 정상적인 신뢰관계를 라포라고 한다면 그 타인과의 라포 이전에 가장 중요한 자신과의 라포, 자신과의 라포가 깨어졌다는 것은 지금 여기에서의 나 자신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접촉할 수 없는 상태가 된다는 거죠. 결국 트라우마는 자기 상실로 이어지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현재에서 나 자신을 알아차리거나 접촉하지 못한다. 그러면 나 자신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집중, 어, 접촉하지 못했으니까 타인과의 정상적인 연결과 소통도 어려워지고 세상과의 그러한 건강한 연결도 대부분 차단되어 버립니다. 결국 이러한 트라우마 경험이 나를 트라우마에, 트라우마 기억에 가두어버리고 구속시켜버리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제한하게 됩니다.